안녕하세요. 지니타로입니다. 오늘은 이성이 나를 볼 때 어떤 점을 매력적으로 느낄까? 또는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점을 어필하면 좋을지 나의 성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카드 중 가장 끌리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시간 드릴게요. 1번 분들 나의 진짜 성격부터 보자면 전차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매사에 강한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고 늘 적극적인 사람이거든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있다면 그게 몇 개가 됐던 간에 다 하시는 분입니다. 한 번에 두 가지 일도 가능한 사람이고 멀티가 잘 되죠. 그리고 어떤 일이든 항상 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거든요. 전차 카드는 수비학적 숫자로 7번이라는 카드이기 때문에 7이라는 숫자가 주는 이 행운과 용기가 담겨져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늘 나의 목표에 거침없이 달려나가는 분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언제나 패기 있고 용기 있고 자유로움까지 갖추고 있는 분이다 까지 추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다음에 나오는 이 교황 카드가 아리송합니다. 왜냐하면 이 전차 카드와 교황은 상반된 이미지거든요. 처음에 우리 1번 분들을 보았었을 때 첫 인상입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얌전해 보이고 침착해 보이고 또 조언 같은 것도 아끼지 않는 사람, 또 조용하다 보니 이렇게 적극적인 패기가 있다라고는 생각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처음에 사람들이 느꼈을 때는 고리타분하다도 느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보이는 이미지가 침착하고 차분하다라는 느낌이 먼저 받기 때문에 그런 이미지가 보이고, 이 교황이 주는 이미지는 어떤 지도자, 맞는 말을 나에게 해줌으로써 조언도 해주고 아주 친절한 그런 이미지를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알고 나니까 더 풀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다라는 것은 이 풀 카드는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사람, 그 일로 목표를 향해서 진행해 나아갈 때 힘들더라도 뭐 어때 하면서 하는 사람, 그리고 그 일이 하다 보니까 별로야 그러면 또 다른 일로 넘어가는 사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유롭게 생각하고 장애물이 있어도 장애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버려요. 그래서 바로 앞에 절벽이 있는데도 내 열정 하나로 그냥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그 뒤에 있는 강아지가 이 바보를 맡고 있거든요. 근데도 내가 하고 싶은 걸 어떻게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주변에 친구들도 많고 재밌는 사람을 부르려면 우리 1번 분들을 부르는 경우도 많고 1번 분들과 같이 있으면 굉장히 유쾌하고 재밌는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라고 보여요. 그러면서 우리 1번 분들이 가장 큰 매력이 무엇이냐라고 했더니 이 상대방에게 편안함을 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래요. 주변 사람들이 우리 1번 분들과 있었을 때 정말 수다스럽고 또 대화도 너무너무 잘 통하고 그런 단계로 지나가면서 점점 매력적으로 이성분들은 또 사랑에 빠질 수도 있는 그런 인간미가 넘치는 우리 1번 분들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우리 1번 분들은 역경을 극복하고 힘든 일도 힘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부딪히는 이 패기가 넘치는 사람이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굉장히 친절한 사람, 조언도 아끼지 않는 사람. 그렇지만 알고 나면 즐거움도 주고 활동적으로 돌아다니면서 때로는 즉흥적이기도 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러한 자유로운 행동들이 상대방들에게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가고 재밌고 유쾌하고 그 즉흥적에서 움직이는 행동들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행복감을 느낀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오래된 친구들도 많을 수 있어요. 결과적으로 우리 1번 분들은 이 처음 봤는데도 거리감이 없는 그 모습들을 어필해 주시면 주변 사람들은 알아서 우리 1번 분들을 따라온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2번 분들은 굉장히 마음적으로 힘이 강한 사람이에요. 먼저 절제 카드를 보자면 서로 다른 물을 섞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 2번 분들이라 한다면 이것은 다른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 의견을 수용할 줄 알고 다른 사람들과 조화를 이룰 줄 알고 다른 사람들과 균형을 맞춰서 사는 법을 아는 분이다. 한마디로 나의 감정 컨트롤을 할 줄 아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과 잘 어울릴 수 있죠. 그리고 평화주의자죠. 싸운다고 하더라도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이분은 중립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과 화합하는 이 감정의 선, 컨트롤을 아는 분이다 라고 볼 수 있고 2번 분들의 보는 이 이성들이 첫인상은 무엇일까? 컵 기사 카드가 나왔어요. 이 말이 다가가는데 굉장히 거칠어 보이지가 않죠. 그렇다라는 것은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갑니다. 근데 어떤 걸 들고 있죠? 컵을 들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것은 마음적으로 부담스럽지 않게 상대방에게 다가가는 법을 또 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부드럽고 감수성이 있는 사람 같고 친절하고 좋은 사람이구나 싶었는데 힘카드가 나와요. 이것은 내면의 힘카드예요. 한마디로 외유내강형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냥 이렇게 마음이 강한 게 아니라 이때까지 힘든 상황 속에서 노력도 해보고 역경과 고난을 이겨나가면서 생긴 마음이에요. 내공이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자기 자신의 주관, 생각이 뚜렷하고 힘든 상황과 타협하지 않으며 오로지 이 강한 마음 하나로 개척해 나가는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화내면 어떻게 돼요? 엄청 무서워요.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부드럽고 친절한 사람인 줄만 알았는데 이 사람 진짜 강하다. 이 사람 정말 성숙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남들은 다 힘들다고 때려칠 수도 있는 거 그냥 해버립니다. 이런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한 번 더 이분이 정말 대단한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이성분들이 느낀대요. 그리고 가장 어필되는 점은 무엇이 있느냐 하면 데스카드가 나왔어요. 그림만 봐도 저승사자가 이렇게 서 있죠. 이 데스카드는 죽기 전과 전후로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고 맺음을 굉장히 잘해요. 방금도 말했듯이 주변과 화합도 잘 하시는 분이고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친절하게 하고 또 알고 나니까 더 성숙하고 좋은 조언도 주는 사람이구나. 굉장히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가진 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분에게 잘못 보이면 어떻게 돼요? 끊고 맺음이 강하기 때문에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끝냅니다. 어떠한 자기만의 고집과 고정된 그 마음으로 사람들을 보는 게 아니라 자유자재로 그 사람의 매력을 다 아시는 분이고 사람들과 잘 지내는 법을 알아요. 근데 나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구나. 이득보단 정말 나에게 인연이 아니구나 라고 했을 때는 단번에 끝내버립니다. 정말 내공 있는 사람이죠. 이성분들이 우리 2번 분들을 보았었을 때 이렇게 별처럼 느껴진다고 해요. 우리 2번 분들을 보았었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 나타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2번 분들과 있으면 안정된 관계, 행복한 관계로 이어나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먼저 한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우리 2번 분들은 대시를 조금 먼저 하기보다 받는 스타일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 2번 분들은 이 마음의 힘, 그리고 사람들과 화합하고 조절하고 절제하는 그 마음, 인내 가지는 그 마음이 정말 2번 분들에게 자산일지도 몰라요. 정말 큰 돈보다 이런 마음 가지기 정말 힘듭니다. 이런 거 돈 주고 못 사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그릇이 넓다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3번 분들은 원래 3번 분들 성격으로 보았었을 때 좀 꾸미는 것을 좋아할 수도 있고 주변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고 또 나의 마음을 주고 그것을 서로 공감하고 교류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인간관계를 중요시하고 관계에 대해서 완성과 조화를 이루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성과 마음을 나눌 때도 순수한 사랑을 원합니다. 그 사람의 조건을 보고 그 사람의 재력을 보고 이러는 게 아니라 정말 있는 그대로 나의 마음에 와닿는 사람, 그런 사랑을 원하시는 분이기도 해요. 자, 근데 정말 놀라운 게 이성분들이 우리 3번 분들을 처음 보았을 때 이미지가 강하다예요. 강하다. 그래서 처음 봤었을 때 이성분들이 쉽게 다가오지 못할 거예요. 이 소드왕이 첫 인상으로 나왔다는 것은 굉장히 자기 주관도 셀 것 같고 정말 맞는 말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틀린 말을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말장난 이런 것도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굉장히 냉철하고 좀 딱딱한 이미지, 아니면 얼굴에서 좀 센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또 여자분들은 메이크업을 하면 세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옷 입는 스타일이라든지 꾸미는 스타일들이 좀 세 보이게 느껴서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알아가다 보니까 어떠냐라고 했더니 컵 왕이 나왔어요. 방금 처음에 제가 인간관계의 감정을 중요시하는 사람이다 라고 했죠. 알아가다 보니까 3번 분들이 감정을 나누고 또 상대방의 감정을 캐치해서 배려해주고 이해해주고 감정적으로 보듬어줄 줄 알고 좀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감정적으로 눈치가 빠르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 이성분들이 여기서 한 번 더 반할 수 있는 기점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반전 매력이잖아요. 이게 와 상반된 카드거든요. 소드 왕과 컵 왕은 완벽하게 달라요. 그래서 이 상대방들이, 이성분들이 매력을 느끼는 부분이 또 여기에 보면은 펜타클 2, 반전된 매력이 있다라고 또 생각을 하시고 그 이성들이 느끼는 매력은 비밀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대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이렇게 센 이미지니까 더 알아가고 싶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비밀이 있는데 내가 그걸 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대요. 그래서 우리 3번 분들은 조금 이런 센 이미지가 오히려 이성분들에게 더 자극적으로 다가가는 게 아닐까 싶고, 또 이런 분들은 사회생활 굉장히 똑부러지게 잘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치만 너무 또 감정적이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싫은 소리를 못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 이렇게 감정을 교류하고 균형을 맞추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균형을 맞추는 조화를 이루는 성격과 또 반전된 이런 매력들이 이성분들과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매력으로 다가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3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4번 분들도 조금 반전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처음 모습을 보았었을 때 컵 여왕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다라는 것은 이게 감정의 여왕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공감을 많이 해주는 성격이에요. 사람들을 배려하고 이해해주고 또 친절하고 감정을 주고받는 것, 상대방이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공감해주는 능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탁월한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 컵 보이시죠? 여기 컵이 원래 카드에선 뚜껑이 닫혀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여주고 싶지 않은 성격이 따로 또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성을 만날 때는 원래 질투하는 스타일이야. 근데 질투를 하면 상대방이 부담스러워하니까 나는 그 질투하는 성격을 바꾸고 싶어. 이것도 돼요. 그리고 또 그냥 친구들 관계에서도 친구들 말들이 기분이 나빠. 근데 나는 그런 거 얘기 안 하고 쿨한 사람이 되고 싶어. 이런 것도 됩니다. 그래서 무언가 나의 진짜 본연의 성격을 내가 숨기는 경향이 있는 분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 상대방이 또는 이성이 4번 분들을 봤을 때 첫 인상은 태양 카드가 나왔어요. 자, 태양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어떤 강한 느낌을 받았다라는 거거든요. 이뻐서일 수도 있고요. 이 꾸미는 스타일이 정말 남다르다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친절하게 웃어주고 이런 부분들이 상대방들에게 굉장히 자극적으로 다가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분들이 우리 4번 분들을 알고 난 후 모습을 보니까 여사제 카드가 나왔어요. 여사제 카드는요, 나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에요. 제가 처음에도 말했듯이 어떤 걸 드러내지 않는 성격이 있다고 했죠. 여사제도 또한 똑같아요. 수많은 갈등을 늘 하고 있지만 입 밖으로 말하지 않는 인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지혜롭게 넘어가려고 해요. 어떤 짜증이 났다고 한다면 얘기하지 않고 혼자 삭혀요. 그리고 나서 까먹어요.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어떠한 일들에 대해서 막 따지고 화내고 이러는 게 아니라 차분하게 침착하게 억누른다고 해야 되나요? 차분하게 지나가는 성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느끼는 이 매력은 감정이래요. 그리고 이런 분들을 보면 연애하고 싶지 않았던 분들도 연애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게 만든대요.
그래서 우리 4번 분들은 연애 쪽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또 사회생활로 본다면 주변 사람들과 감정적으로 나누는 것들도 많지만 내가 자제하거든요. 내가 전부 다 보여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다 전부 다 주게 되면은 감정적으로 부딪히게 돼요. 근데 이런 분들은 내가 감정적으로 배려해주고 이해해주는 부분도 있지만 굉장히 차분한 이미지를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신비스러운 이미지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더 알아가고 싶어해요. 여사제 카드가 나오면 상대방들이 항상 더 알아가려고 만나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끄는 이 매력이 자꾸 궁금하게 만드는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모임에서 만나면 그 상대방 이성분들은 네잎클로버거든요. 가다가 네잎클로버 보면 반갑고 기쁘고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 같잖아요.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 놓치고 싶지 않아. 이거는 나에게 인연인 것 같고 나에게 기회인 것 같아 라고 이성분들이 생각하신대요. 그래서 우리 4번 분들이 어필해야 되는 부분은 감정. 어떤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궁금증을 유발하고 또 신비스러운 이미지. 대부분 이 카드가 나오면 외모적으로 굉장히 준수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자극적으로 이성분들에게 다가가는 건 아닐까 싶습니다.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